네, 안녕하세요. 김택동입니다. 트럼프로 인해서 다시 한 번 더 비트코인은 또 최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 불이 활활 타올라서 뉴스에도 계속 나오고 있네요. 예전 영상들을 포함해서 제가 진짜 계속 말해왔었죠. 트럼프가 될 수밖에 없다고 노래를 노래를 불러왔습니다. 리플의 그래프를 보시면 정말 지저분한 모양새를 띠고 있습니다. 최근의 경향만 보면 저 매물대에서 간신히 버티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어요. 요 근래에는 계속 상승만 하기는 하는데 단기적으로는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장기적인 추세를 보자면 이제 정치적 리스크가 많이 사라졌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단기적으로는 또 개미털기 하려고 또 조정 올 수가 있어요. 정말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있지 않습니까? 단기적인 매수 매도 타점 데이터 기반에서 타점을 잡아드릴게요. 꼭 010-2256-4066 여기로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후회 절대 없으실 겁니다. 진짜 제 목숨과도 같은 채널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돈 일체 요구 안 합니다. 귀찮으시면 영상 밑 설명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 누르시면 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다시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FIT 21 법안이라 해가지고 코인 관련한 법안인데 일단 하원은 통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화면 보시다시피 상원을 통과할지는 불투명하다고 나와있죠. 아직 완벽하게 법안 처리가 된 것은 아닙니다. 미국은 하원, 그 다음에 상원 통과를 하고 그 다음 대통령 재가를 받아서 법안이 나오는데 하원만 먼저 처리가 된 거죠. 그런데 지금 트럼프의 공화당이 상원도 장악을 했습니다. 기사에서는 하원까지 장악을 했다 하네요. 저희 FIT 21 법안은 바이든 행정부 때 일이죠. 당연히 바이든보다는 트럼프가 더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대통령입니다. 지금 상원까지 장악을 했으니 하원은 통과를 했고 상원 대통령 재가만 남은 상태여서 아주 일사천리로 진행될 확률이 정말로 높습니다. 물론 법안 내용이 조금 수정될 수는 있는데 아마 크게 바뀌고 그럴 것 같진 않네요. 당연히 이런 사실을 누구보다 더 빠르게 캐치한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는 소송 전에 끝이 보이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무래도 소송 이 0.1%라도 리스크라는 것이 존재한다면 차트는 지지부진해지지 않겠습니까? 이런 게 말끔해지고 클린해지는 거죠. 게다가 방금 말했던 이 FIT 법안 통과가 된다면 SEC도 한층 더 고개를 수그러뜨릴 거고 이 ETF 관련 진행도 일사천리로 진행되지 않겠습니까? 큰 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리플은 정말 날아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신뢰성 있는 코인은 한 번 올랐다가 개미털기용으로 조정이 오고 다시 그 가치를 주목받으며 서서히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그 두 번째 상승기도 2,500원대까지 오른 저력이 보이죠.
그러다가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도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영향이 있겠지만 제 생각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SEC 리스크라고 볼 수 있겠어요. 실제로 리플은 SEC 때문에 상장 폐지를 겪어야만 했고 많은 리플의 투자자들은 뭐 세력, 개미 할 것 없이 손을 놔버렸었죠. 이게 정말로 큰 결정타라고 보여집니다. 아무리 가지고 있는들 폭락을 해버리면 손쓸 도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SEC 리스크가 해소되려고 하니 트럼프 당선은 정말 호재 중에 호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비슷한 사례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시총이 큰 이더리움도 약 30배가량 오른 전적이 있고 그 다음에 같은 리플의 그래프입니다. 이 녀석도 한 달 만에 약 400% 가까이 오른 전력이 있습니다. 진짜 짧은 시간 안에 팍 치고 가는 경우가 이 코인 시장에서는 아주 허다하게 많죠. 지금 현 시점에서 이미 매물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물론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더 올라도 다시 조정이 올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아무리 올라도 못 먹는 사람들은 못 먹는다고. 타점 정말로 잘 잡으셔야 합니다. 제가 데이터를 기반한 투자로 여러분들께 잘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데이터로 기반한 투자에 대해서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집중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는 예전부터 프로그래밍과 데이터 기술에 관심이 있었고 제가 주식을 할 때 그 업무에서 전반적으로 사용을 해왔습니다. 아무리 제가 똑똑하게 투자를 한들 인공지능을 통해 만든 프로그램, 그 데이터로 투자하는 이 기법들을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겠더군요. 제 계좌이고 소액이지만 하루 동안 이만큼의 수익이 난 겁니다. 그 후에는 코인에도 이 인공지능을 접목시켜 봤더니 아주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 매매 지표랑 데이터 수식값들을 입력해 나온 결과입니다. 물론 저 지표가 100% 보장된다는 말은 못합니다. 당연하죠. 제가 최적의 시기 그리고 괜찮은 조건들을 입력을 해서 나온 거고 그래서 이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거죠. 여러 지표를 입력하고 시장 거래 상황을 포착해서 최상의 결론을 도출해낸 겁니다. 아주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후에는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큰 수익을 거두었고 시장이 안 좋을 때도 큰 방어를 해냈습니다. 세상에 100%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수익을 기록하는 건 아닙니다. 보장 또는 100%란 것은 모두 사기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당신의 바쁜 시간을 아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을 거예요. 정말로 궁금하시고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로 요청을 해주세요. 요즘 추세는 본인의 생각과 투자법만으로는 이 모든 데이터를 축적한 AI와 그 인공지능 기술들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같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고 그것이 곧 돈을 축적하는 지름길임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300분에게만 여러 알고리즘을 적용한 프로그램과 그 사용법까지 무료로 제공해 드릴게요. 빨리 문자를 보내주셔야 프로그램 공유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공유를 왜 하냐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결국 AI의 정보 수집도 사용자의 데이터, 검색량 등을 합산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여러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득이고 여러분들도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이득입니다. 절대 유료로 돈 받고 제공한다거나 그런 짜치는 사기 행각을 벌이지 않습니다. 혹여나 의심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개인정보를 활용하지도 않아요. 저에게 직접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 당연히 생각이 드는데요. 절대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프로그램 대신 제가 직접 사용해서 결론을 도출해 낼 거고 매매 기법, 하향시 대응 전략, 빠른 시장 상황들을 따로 전달해 드릴게요. 그래도 역시나 빨리 문자 보내셔서 빠르게 프로그램 익히시는 게 좋겠죠. 예전에 스마트폰 나올 때 다들 기억하십니까? 어르신분들 적응 못 하셔가지고 스마트폰도 제대로 사용 못하는 거 주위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우리는 이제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세상이 달라지고 있어요. 프로그램 무료로 제공받으시고 사용법까지 제대로 익히셔서 질 좋은 투자하시기를 바랄게요. 하루에 보낼 수 있는 총량, 그 총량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300분에게만 보내주지 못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보내주셔야 300분에게만 프로그램 보낼 수 있어요. 010-2256-4066, 010-2256-4066 이 번호로 단 두 글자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보내는데 단 10초 내외의 시간이 소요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고 스마트하게 하셔야 해요. 실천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생겨나면서 저에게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용법까지 보내고 난 후에는 일일이 사적인 대화는 못한다는 점, 그 점만 양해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여기 화면 보이시면 문자 온 내역들 다 보이시죠? 소름 돋는다고 하는 분들 이번 달에만 몇 명을 본 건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또 다른 좋은 소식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정보성 측면에서 접근하고 분석해서 나온 신규 코인이에요. 예전에 제가 신규 밈코인들 몇몇 개 발굴을 해서 급등을 한 적이 많았는데요. 이번에도 신규 밈코인 하나 이 김택동이가 들고 왔습니다. 혹시나 정 불안하시다면 단돈 5만원이나 아니면 만원이라도 넣어보세요. 이 코인 종목이 급등하기만 한다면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오른다는 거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자 보내셔서 꼭 좋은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 코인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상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